오늘 이 시간은 어머니가 계시지 않는 세계의 생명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다시 되새겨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더라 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그러나 선지자는 예언하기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머니 하나님의 존재를 일깨워 주신 대목을 로마서 우리 일 장으로 말씀 한번 옮겨보도록 합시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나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만물 속에 보여주셨다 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대략 보여주신 게 아니고 아주 분명하게 확실하게 보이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 다시 보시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만드신 만물 가운데 어떻게 했습니까? 예, 분명히 보여주었고 알게 해놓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을 보면 아버지도 계시고 어머니도 계십니다. 그렇죠? 자, 공중의 새부터 시작해서 바다의 물고기, 또 들판에 뛰어다니는 각종 짐승들, 그리고 우리 사람들 전부가 보면 누구에 의해서 생명이 부여됩니까? 결국 그 모든 만물들은 어머니를 통해서 생명이 부여됩니다. 예, 이 생명에 유전되는 그 경로나 유전 체계가 어머니가 없고서는 절대 자손이 나올 수가 없도록 되어 있답니다.
이런 모든 내용을 통해서 반드시 생명은 어머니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전부 하나님께서 지으신 생명의 그 세계에는 어머니라는 존재 없이는 생명이 탄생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한 솜씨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식물의 세계도, 동물의 세계도, 우리 인간 세계도 전부 생명이 또 존재하는 그런 곳마다 어머니가 없이 생명이 과연 존재하는 곳이 있습니까? 예. 그렇다면 영원한 천국, 거기에도 틀림없이 영원한 생명을 지니신 어머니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줄 아는 그런 우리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내용을 창세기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의 가르침 보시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육축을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했습니다. 모든 생명의 세계를 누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데 어떻게 생명의 세계를 만들어 가시느냐 하면 아버지만 있게 만드신 것이 아니고 어머니가 있게끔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이십육 절의 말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자를 창조했다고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남성성을 지니신 아버지 하나님도 계시지만 여성성을 지니신 어머니 하나님도 반드시 계신다는 것을 성경은 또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성경 모든 장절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많은 어떤 내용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가 과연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어머니와 자녀의 관계인가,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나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에 지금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호칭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아버지라고 하는 이 내용은 결국 누구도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까? 어머니가 계십니다. 그럼 어머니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을 우리가 또 봐야 되겠죠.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누구라고요? 예, 하늘을 여기서는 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고 이렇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어머니 하나님도 믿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어머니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된다면 그 세계는 생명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어머니가 없는 곳에는 생명이 없다는 것, 절대 생명이 존재할 수 없고 생명이라는 그 단어 자체도 형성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육배에 또 깊이 아로 새겨서 우리에게 어머니 하나님이 계시고 어머니 하나님께서 성령과 신부께서 오라고 부르시는 그 장소가 바로 다름 아닌 절기 지키는 우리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만민들이 다 좀 깨달아서 어머니 하나님을 영접하고 모두가 다 구원받는 그런 축복과 행복을 온 인류에게 선사할 수 있는 우리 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